건행! 안녕하세요. 한국의 월드컵 우승을 원하는 허영입니다. 국민가수 임영웅의 K리그 시축 직관 영상을 올린 후에 좋은 반응과 댓글들 덕분에 저도 많이 즐거웠습니다. K리그는 한국 축구의 잠재력을 가지고 있는 스포츠이고 이번에 월드컵 16강을 간 부분이 K리그의 잠재력을 보여줬다고 할 수 있죠. 그런 K리그는 실력에 비해서 관중이 항상 아쉬웠습니다. 그러나 이번에 국민가수 임영웅의 시축 소식과 함께 구름 관중이 몰려서 국가대표 경기를 보는 듯한 감정이 들었어요. 그래서 가수 임영웅이 K리그와 FC서울에 가져다 준 것이 무엇인가 K리그 축구팬의 관점에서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우선 13년 전으로 돌아가겠습니다. 2010년 3월 14일 서울과 전북과의 경기가 있었는데 그 당시에 티아라가 축하 공연을 했습니다. 서울 유니폼은 검빨색이고 전북은 녹색 계열이죠. 홈경기에서 원정팀인 녹색의 옷을 입고 티아라가 축하 공연을 한 것입니다. 서울 팬들은 야유를 퍼부었었고 심지어 그날 경기는 서울에서 전북으로 이적한 심우연 선수가 결승골로 0대1로 전북에게 패배한 스토리가 있어요. 그래서 서울 팬들은 시축 행사나 축하 공연이 있다고 할 때마다 티아라 사건이 있어서 트라우마가 있는 상태입니다. 그런데 이번에 국민가수 임영웅이 영웅시대라는 거대한 팬덤을 데리고 왔을 뿐더러 여러가지 공지사항을 전달했었죠. 홈 유니폼 색이 검빨색이니까 영웅시대 팬덤 색인 하늘색은 입지 말라고 당부하고 하프타임 공연 이후에는 경기를 나가지 말고 끝까지 보기로 약속한 거죠. 경기 끝까지 자리를 지키면서 관람을 한 영웅시대 팬덤에 놀라웠었고 경기장 나가면서 쓰레기도 확실하게 처리하고 가는 모습들이 기존의 FC서울 팬들과 K리그 팬들 사이에서 놀라움을 안겨줬습니다. 또 축구 커뮤니티 사이에서는 영웅시대 팬덤들이 유니폼을 사준다거나 하는 그런 미담들이 들렸습니다. 거기다 임영웅은 축하 공연 때 축구화를 신으면서 잔디가 상하지 않게 조심한 부분도 알게 되었죠. 그러다 보니 서울 팬들이 경기 종료 후 임영웅을 외치면서 고마움을 표시한 게 아닐까 생각이 드네요. 저도 경기 끝나고 서울 뒤풀이 자리에서 임영웅을 외쳤습니다. 최근 사회 분위기가 MZ세대와 다양한 세대 갈등에 대해서 나오는데 이번에 축구와 음악을 통해서 그런 세대 갈등도 해결되는 느낌이 들어서 좋았습니다. 제가 항상 한국 축구가 월드컵 우승하길 바란다는 멘트를 하는데요. 그 이유는 2002년 한일 월드컵 4강을 갔을 때 우리나라 사람들이 하나가 되는 모습과 감정이 아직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한국 축구가 발전하길 바래서 축구 유튜브를 운영하는 것이고요. 우선 축구 유튜버라서 임영웅 소식을 자주 다루지 못하지만 작은 제 채널에서 도움이 된다면 건행이라는 유행어라도 꾸준히 인사말에 쓰고 싶네요. 그것이 FC서울 팬으로서 임영웅과 팬들에게 할 수 있는 저의 작은 보답이라고 생각해주세요. 다음에 또 즐거운 축구 소식 가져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 한국이 월드컵 우승하는 그날을 기다리며 건행!
허형TV 구독, 좋아요 많이 해주세요.